자, 한번 앉아보겠습니다. 딱 아이패드랑 노트북 딱 두 개 하기 좋은 것 같아요. 근데 수납할 데가 별로 없어서 책 같은 건 여기 조금 놓으면 이제 일을 좀 열심히 한 것 같으니 한번 누워봅시다. 매트리스는 폭신폭신한데? 근데 키 크신 분들은 조금 작으려나? 제 키가 155인데 약간 싱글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화장실을 한번 보겠습니다. 화장실 되게 넓네요. 혼자 쓰니까 더 편할 것 같은데. 자, 이제 주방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
공용 공간이나 외부에도 다 CCTV가 달려 있어서 그 부분은 크게 염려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고, 나가서 보시면은 이 동네가 그렇게 낙후된 공간이 아니에요. 이 건물이 낙후됐지 이 동네가 낙후되진 않았거든요.
와우.
같아요. 일단은 인근 고시원 시세에는 맞춰놨거든요.
이쪽 고시원이 한 얼마 정도?
예, 한 50만 원대더라고요. 첫 번째는 여기가 운영이 계속 안 되다 보니까 숙박시설은 상업 건물이거든요. 주거가 아니라서 매출과 이익이 이 건물의 가치를 평가하는데 매출이 없다 보니까 계속 떨어졌어요. 이 가격이면은 계산기 두들겨 봤을 때는 적정 수준으로 가능하겠다 해가지고 이제 점점님과 협의를 했고, 두 번째는 이제 저희가 경험을 통해서 이제 이 공간을 어떻게 좀 저렴하고 의미 있는 가격에 이렇게 구성을 할 수 있을지 생각을 해서 그것도 적정 수준을 좀 맞췄다. 이 두 가지가 가장 큰 이슈인 것 같아요. 코로나 이슈 때문에 <laughs> 우리도 일단은 관리 비용이 낮추기 위해서는 어떤 무인 관리할 수 있을 만한 시스템이 필요하겠구나. 저희가 이게 IoT로 좀 준비를 해놔서 본인 방에서 이제 불빛 조절이나 이런 거 타이머나 이런 거 다 조정이 가능하거든요. 좀 그런 편의성이 있을 것 같고요. 저희가 이 공간을 업사이클하면서 나온 장판들 가지고 또 굿즈 같은 것도 만들어서 청년들한테 제공을 할 거거든요. 좀 그런 게 이 지옥고라고 하잖아요. 왜 그런 좁고 그런 데 살고 있냐라는 그 조사에 청년들이 가격을 말하더라고요. 예, 그래서 좀 적당한 가격선에서 충분히 살 수 있을 만한 면적이 제공된다면은 일단은 주거 문제 어느 정도는 해결될 수 있지 않을까? 그래서 저희는 이런 공간을 좀 찾았던 거고, 이런 오래된 여관 여인숙이나 이런 애들은 계속 시장에 보이지도 않고 방치되어 있어요. 예, 그러면 이거를 좀 활용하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좀 자연스럽게 했던 것 같고요. 그래서 이렇게 좀 찾아서 와서 좀 재생을 시작했던 것 같습니다.
집도 재활용할 수 있다는 사실이 조금 놀라웠는데요. 앞으로도 이 공간처럼 청년 주거 문제 해결을 위한 다양한 대안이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